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입생로랑 틴트입니다. 따뚜아주 꾸르디 매트 스테인이라고 타투 틴트라고 하네요. 틴트가 아무래도 훨씬 오래 가고 그러니까 좋더라고요. 제가 이거 딱 두 번 써봤는데 얘가 굉장히 좋은 장점이 뭐냐면 한번 바르잖아요. 그럼 어느 정도 되면 얘가 입술에 흡수되면서 더 이상 묻어나지가 않아요. 손에도 묻어나지 않고, 그리고 컵 같은 데도 묻어나지가 않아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지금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얘가 볼륨감이 더해지기 위해서 말린 장미 색인데 볼륨감이 더해지기 위해서 여기에 약간 은색 펄 보이나요? 보이나요? 은색 펄감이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빛을 받았을 때 훨씬 더 예쁘고요. 빛을 받았을 때 볼륨감이 형성이 됩니다. 또한 얘가 정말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. 그럼 흡수되면서 안 묻어나. 진짜 안 묻어나요. 아직 아닌가? 아, 아직 묻어나네요. 봅시다, 봅시다. 자, 아직은 묻어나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. 아, 이쁘다 색깔. 여기 펄감 보여요? 펄감. 펄 진짜 완전 이쁜데. 응? 응? 이제 안 묻어날 것 같아. 어? 묻어나. <laughs> 아직도 분명 안 묻어나는데 분명. 그래서 저는 이거 완전 강력 추천이요. 색상도 이쁠 뿐더러 그리고 잘 묻어나지도 않고, 아? 보세요. 거의 안 묻어났죠? 보여요? 보세요. 거의 안 묻어났어요. 오, 이만큼 묻어났어요. 이만큼. 이만큼 살짝. 손으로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손으로 근데 좀 더 많이 묻어나네. 그래도 요만큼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좀 커피나 차나 이렇게 마시려고 치면 왜 여자들 진하게 이렇게 좀 진한 립스틱 같은 거 가을에 바르다 보면은 묻어나는데 얘는 거의 묻어나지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 자, 오늘의 틴트 입생로랑이었습니다.